현대를 살아가는 우리에게 1년 중에 가장 중요한 날을 꼽으라면 어떤 날을 꼽으시겠습니까? 많은 이들이 결혼 기념일 혹은 자신의 생일과 같은 자신과 관련이 있는 그러한 날을 꼽을 것입니다. 그런데 믿음의 사람들에게 이 똑같은 질문, 1년 중에 어떤 날이 가장 중요합니까? 이렇게 질문한다면 아마 크게 한 두 날 정도로 대답하지 않을까 생각이 듭니다. 크리스마스 혹은 부활절. 크리스마스는 성자 하나님께서 성육신 하셔서 이 땅에서의 공생애와 죽음의 사역을 감당하시기 위해 이 땅에 인간의 몸을 입고 오신 그날을 기념하기에 아주 중요하게 우리는 생각합니다. 그런가 하면 부활절은 이 세상에 그 누구도 할 수 없는 오직 하나님이신 예수님만이 이루신 그 부활을 기념하는 날이기에, 그리고 모든 믿는 자들에게 부활 신앙의 이 소망을 주심을 기념하는 날이기에 우리는 매년 이 날을 기억하여 정말 거룩하게 감사하게 지킵니다. 구약으로 눈을 돌려서 이스라엘 백성에게 가장 중요한 날 하루를 선택하라고 한다면 많은 이들이 이 대속죄일을 꼽을 것입니다. 지난 월요일에 살펴보았듯 이 숫 염소 두 마리를 놓고 제비를 뽑아서 하나는 주님을 위해 바치고 하나님께 바치고 다른 하나는 이 아사셀 염소로 백성의 죄를 다 지게 하고는 광야로 내보냅니다. 그렇다면 왜 이 욤키퍼 대속죄일, 그날이라고 부르는 이 날이 중요합니까? 1년 중에 가장 거룩한 날, 그리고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기 때문입니다. 성막에는 이 금촛대, 또 진설병을 둔 상, 금향로 등이 놓여 있는 성소, 그리고 이 십계명이 쓰인 돌판과 만나를 담은 항아리, 그리고 아론의 쌍난 지팡이를 담은 이 법궤가 놓여 있는 지성소, 그렇게 성소와 지성소가 성막으로 이루어져 있습니다. 이 지성소를 영어로는 무엇이라고 부르는가 하니 이 Holy of Holies 또는 The Most Holy Place, 가장 거룩한 날, 거룩한 곳 중에 거룩한 날, 이렇게 불립니다. 대제사장이 1년에 딱 한 번 이 욤키퍼 대속죄일에만 들어갈 수 있을 정도로 그렇게 거룩한 곳으로 여겨집니다. 그렇기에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이 날은 정말 생명과 같이 중요합니다. 피를 흘리는 염소, 죄를 그 머리에 지고 이고 광야로 보내진 이 아사셀 염소, 이를 통해 얻게 된 속죄함, 곧 죄사함, 이처럼 대속죄일은 이스라엘 백성들에게 너무나 소중한 날이었습니다. 가장 거룩한 곳에서 가장 거룩한 분에게 받는 이 대속의 은혜보다 더 큰 은혜는 없기에 이 대속죄일은 감사와 기쁨이 넘치는 너무나 소중한 날이었습니다. 이제 이 1년 중에 가장 중요하게 여겨지는 가장 소중한 이 대속죄일을 마무리하게 됩니다. 23절로 28절을 보면 이 대제사장인 아론은 세마포 옷을 벗어두고는 이제 거룩한 곳에서 물로 그 몸을 씻습니다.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가 있습니다. 그 또한 옷을 빨고 몸을 정결하게 씻습니다. 그리고 이 속죄제 제물을 불사른 자도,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린 자도 옷을 빨고 그리고 자신의 몸을 깨끗하게 정결하게 씻습니다. 공통적인 것이 무엇입니까? 바로 자신의 몸을 씻는다라는 것입니다. 속죄일 의식을 마치고 몸을 씻는다라는 것이 의미하는 바가 무엇이겠습니까? 바로 이 예배의 끝이 아닌 이제 예배 이후 새로운 삶의 시작, 이 시작이 정결해야 된다라는 것을 우리에게 보여주는 것이죠. 죄사함은 우리의 새로운 삶을 위한 정말 중요한 필요 조건입니다. 그리고 우리는 이 죄사함 이후에, 거룩함을 입은 이후에 우리의 몸과 마음을 씻고 이 새로운 삶을 살아가는 피조물이 되었으므로 우리는 우리 스스로를 하나님 앞에서 정결하게 만들어 주 앞에 나아가야 합니다. 그리고 새로운 삶으로 나아가야 합니다. 왜냐하면 우리는 이제 죄의 종에서 거룩한 백성이 되었기 때문입니다. 이 아론과 그리고 아사셀 염소를 보낸 자와 그리고 속죄의 번제를 드린 자들이 취한 공통점, 바로 몸을 깨끗하게 씻었다라는 것이죠. 그런데 또 한 가지의 공통점이 있습니다. 그것은 바로 몸을 씻은 후에 그들의 일상으로 돌아갔다라는 것입니다. 24절에서 아론은 자기 옷을 입고 나와서, 그리고 제사장의 일상인 백성을 위한 속죄, 백성을 위한 제사를 드리는 그 일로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26절 말씀에서 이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는 몸을 씻은 후에 진영으로 돌아갔습니다. 자신이 살던 곳으로 돌아간 것이죠. 28절 말씀에서 속죄 제물을 불사른 자, 번제로 하나님 앞에 드린 자 또한 몸을 씻은 후에 역시 진영으로 돌아갔습니다. 자신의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죄를 사함받은 자는 이 새로움을 입은 이후에 이곳이 좋사오니 하고 그곳에 머물러 있지 않습니다. 그들의 일상으로 이 거룩함을 입고 새 사람이 되어서 정결함을 입은 그 상태로 일상으로 돌아간 것이죠. 아론은 제사장의 직분을 잘 감당하기 위해서 자기 옷, 곧 제사장의 아주 화려한 옷을 입고 일상의 제사를 드리게 됩니다. 염소를 보낸 자나 또 속죄 제물을 하나님 앞에 태워서 올린 자나 모두 이 대속죄일이 지난 이후에, 특별한 의식이 끝난 이후에 물로 씻고는 이내 일상으로 돌아갔습니다. 구원받은 사람들에게 이런저런 특별한 간증들이 있습니다. 회심의 날, 중생의 날, 구원의 날, 예수 그리스도를 영접한 날, 하나님의 은혜를 깨달은 날, 변화받은 날, 이 특별한 날을 아마 함께 오늘 이곳에서 또 온라인으로 예배 드리시는 모든 분들에게 다 있을 것입니다. 그날을 기억하면 감격과 감사가 눈물이 날 것입니다. 그런데 때로는 우리가 이 구원받은 그날을 특별하게 생각하는 나머지 오늘 하루 또 내일 하루 우리에게 주어주신 이 일상, 욤키퍼를 제외한 이 364일은 그리 특별하게 생각하지 않는 그런 경우도 왕왕 있는 것 같습니다. 부활절과 크리스마스는 뭔가 중요해서 칸타타다, 여러 가지 행사다, 특별 프로그램이다 하는 중요한 주일 같은데, 다른 주일은 또 다른 날들은 그냥 그저 그렇게 반복되는 크게 의미 없는 다람쥐 쳇바퀴 돌아가는 것 같은 그런 날처럼 생각하면서 우리가 그냥 그냥 오늘 하루를 살아가고 있지는 않는지요. 그런데 절대 그렇지 않습니다. 대속죄일이 중요하듯이, 우리가 구원받고 새 사람이 된 그 날이 중요하듯이, 우리에게는 그 이후의 매일의 삶도 오늘 우리에게 주신 이 새 사람을 입고 정결함을 입고 나아가는 그 일상, 그 364일도 마찬가지로 귀하고 소중합니다. 원래의 나의 옷을 입고 살아가는 이 일상의 삶에서 우리는 오늘 또 다시 거룩함을 입고 정직을 행하고 사랑과 용서를 구하고 나누며 그리스도인으로서의 최선의 삶을 살아가야 하는 것입니다. 아론이 세마포 옷을 벗고 이제 자기의 옷을, 제사장의 옷을 입고 살아간 그 일상이 바로 그러한 364일의 일상이었던 것입니다.
염소를 아사셀에게 보낸 자도 옷을 빨고 자신의 몸을 씻고는 자신이 살고 있던 그 진영, 그 일상의 삶으로 돌아갔습니다. 예전과 다른 삶을 살아가는 것입니다. 거룩함을 그 364일에도 똑같이 살아내는 것이죠. 오늘 말씀을 준비하면서 이 The Day, 속죄일에 그 전과 후의 삶이 극적으로 바뀐 한 분이 생각이 났습니다. 바로 저희 아버지이십니다. 저희 아버지는 가정 형편이 어려워서 이 10대 중반의 나이에 출가를 하시고는 줄곧 혼자 사셨습니다. 10대 후반과 또 20대 초반 정말 어렵고 힘든 시기를 사셨습니다. 물론 세상적으로 볼 때도 정말 바닥 생활을 하셨습니다. 시청 지하에서 지하 식당에서 일을 할 때면 버스 보이며 설거지며 안 해본 일이 없으십니다. 또 길에서는 구두 닦기 생활도 하셨습니다. 정말 먹고 살기 위해서 할 수 있는 것이라면 어떤 일이든 다 하면서 살아갔습니다. 그런데 아직 하나님을 만나지 못했던, 주님을 알지 못했던 그런 인생이었기 때문에 이 하루하루를, 이 고달프고 힘든 이 세상살이를 정말 술과 담배로, 그리고 세상을 원망하며 힘들게 힘겹게 그렇게 세상과 벗하며 하나님을 알지 못하는 채로 그렇게 그 젊은 날을 살아갔습니다. 정말 바닥과 같은 인생이었습니다. 그런데 20대 중반에 하나님께서 극적으로 그를 만나 주셨고 구원의 은혜를 입혀 주셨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속죄의 은혜를 입은 그날, 바로 그날 영적인 옷을 그리스도의 보혈의 피로 빨고, 그리고 그의 몸을, 영혼을 주님의 보혈로 깨끗이 씻음받은 이후에 이제는 새 사람이 되어서 이제는 예전과 같지 않은 새로운 일상으로, 새로운 진영으로 돌아가게 되었습니다. 진영으로 돌아갔습니다. 그런데 이제는 구원받은 사람으로서 말씀과 기도, 그리고 전도와 찬양이 일상이 된 완전 180도 바뀐 그러한 사람이 되었습니다. 그리고 지금까지, 오늘까지 거의 이 55년이 넘는 세월 동안 이 복음을 전하는 자로 마치 아론이 자기 옷을 입고 백성을 위해서 제사를 드리듯 그렇게 하나님께 헌신된 삶을 살아가고 계십니다. 하나님께서는 저와 여러분들이 이 그리스도의 피로, 주님의 피로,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의 그 은혜로 오늘도 다시 옷 입기를, 정결하기를 원하십니다. 그리고 정결함을 입은 저와 여러분들이 우리의 일상 속에서, 우리의 364일의 삶 속에서, 또 직장에서, 사업처에서, 매일의 삶 속에서 몸을 씻은 자로, 정결한 자로, 하나님의 임재를 날마다 입은 자로 살아가시기를 원하십니다. 아멘입니까? 아멘. 이어지는 29절로 34절에서 하나님은 우리에게 영원히 지킬 규례를 말씀하고 계십니다. 바로 이 안식일 중 안식일인 속죄일 규례입니다. 우리 29절 말씀을 다 같이 한 목소리로 읽겠습니다. 너희는 영원히 이 규례를 지킬지니라. 일곱째 달 곧 그 달 10일에 너희는 스스로 괴롭게 하고 아무 일도 하지 말되 본토인이든지 너희 중에 거류하는 거류민이든지 그리하라. 아멘. 1년에는 총 52번, 52회, 52번의 안식일이 있습니다. 그리고 그 중에서 속죄일을 안식일 중 안식일로 두어서 이스라엘 종교력으로는 7월 10날, 7월 10일에 양력으로 환산하면 9월 혹은 10월에 하루가 지켜집니다. 이 욤키퍼, 속죄일, 대속죄일 그날, the day, 그날이 되면 이스라엘 백성뿐만 아니라 그곳에 함께 거류했던 이스라엘 백성이 아닌 모든 거류민들이 함께 이 속죄일, 곧 안식일 중에 안식일을 지키게 됩니다. 이 날은 그 어떠한 일도 하지 말아라 라고 명하셨습니다. 그리고 그런데 이 아무 일도 하지 말라고 해서 정말 아무 일도 하지 않고 다 내팽겨치고 살아가는 그런 날은 아니었습니다. 바로 29절 말씀과 같이 자기 스스로를 괴롭게 해야 했습니다. 스스로 괴롭게 한다라는 이 말은 바로 백성들이 하나님 앞에서 마음을 겸비하여서 겸손하게 자신을 낮추고 자신의 죄를 기억하며 그 죄를 하나님 앞에 토해내는 그런 뜻을 의미합니다. 육체적인 노동은 당연히 금해야 하고, 그리고 금식하며 또 마시기를 그치고 철저하게 죄인된 자기 자신을 고통스럽게 하며 이 지난 한 해 지은 죄와 또 허물, 부지 중에 지은 자신이 모르고 지은 그 죄까지도 하나님 앞에 다 내어놓았습니다. 주님, 나를 용서해 주십시오. 나를 깨끗게 하여 주시옵소서. 그렇게 자신의 마음을 괴롭게 함으로 이 안식일 중에 안식일을 지켰습니다. 마지막 34절 말씀에 이 29절의 말씀을 다시 한번 강조하면서 이 속죄의 의미를 다시 한번 강조합니다. 영원히 지킬 규례임을 명시합니다. 이스라엘 자손 모두를 위해 1년에 한 번 매년 그렇게 속죄 제사를 드림으로써 이 대속이 이루어질 것임을 기록하고 있습니다. 명시하고 있습니다. 그런데 이 속죄일, the day, 욤키퍼는 매년 계속해서 또 또 그렇게 반복되는 날이었습니다. 제사장은 이 반복되는 이 의식을 또 내년이 오면 또 후내년에 또 매년 행했습니다. 이것은 끝이 없는, 끝이 나지 않는, 정말 너무나 귀하고 중요하고 안식일 중에 안식일이었지만 불완전한 제사였습니다. 또 해야 하는 그러한 제사였습니다. 그런데 예수님께서 이 하나님의 어린 양으로 오셨습니다. 백성의 죄를 사하시기 위해서 이제는 또 다시 하지 않아도 되는 단번에 한 번에 그 몸을 영원한 제사 몸으로 드렸습니다. 제물로 드렸습니다. 자신의 피로 성소와 지성소를 갈라놓고 있던 그 휘장을 찢으셨습니다. 가장 거룩한 장소, Holy of Holies, the most holy place, 그곳에 우리가 담대함으로 나아갈 수 있도록 자신의 몸을 찢기심으로 저와 여러분들이 하나님 아버지께, 거룩하신 하나님 앞에 나아갈 수 있도록 완전히 새 길을 여셨습니다. 그분은 우리 안에 거하시며 오늘도 우리를 거룩하게 하십니다. 단번에 영원한 대속으로 자기 자신을 드림으로써 우리의 영원한 대제사장이 되셨습니다. 하나님과 우리 사이에 막힌 담을 자신의 피로 몸을 찢기심으로 그렇게 그 새로운 길을 여셨습니다. 새로운 길을 내셨습니다. 이 안식일 중 안식일인 대속죄일은 이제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서 죽으심으로 그리고 그 몸을 찢으심으로 새롭게 되었습니다. 재창조되었습니다. 그리고 주님께서 스스로 그날의 주인공이, 안식일의 주인이 되셨습니다. 안식일의 주인이 저와 여러분들에게 오늘 말씀하고 계십니다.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 가장 중요한 날, 저와 여러분들에게 가장 중요한 날이 언제입니까?
예수 그리스도께서 저와 여러분들의 주인이 되신 바로 그 날입니다. 바로 그 날. 그리고 그 주인이 우리 안에 살아가시는 오늘 364일 매일매일이 바로 가장 중요한 그 날입니다. 우리에게 욤키퍼는, 속죄일은 바로 그날 the day, 중단이 없는 영원한, 그리고 영원히 오늘 속에 거하는 바로 오늘입니다. 매일이 우리에게는 가장 중요한 날입니다. 그리고 오늘 주님과 함께 걸어가시는 저와 여러분들, 주님의 속죄를 받은 저와 여러분들, 그 하나님의 은혜를 입은 저와 여러분들이 거저 하나님 앞에 받았으니, 이 은혜를 거저 받았으니 이제는 오늘 바로 그날에 이 세상 가운데, 사람들 가운데 주님을 알지 못하는 자들에게 하나님의 은혜를 끼치는 자로, 화평과 선행을 행하며 살아가는 자로 주님 거저 주신 그 은혜를 우리 또한 거저 타인에게도 나누어주는 그러한 그 날을 살아내시는 저와 여러분들 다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다 함께 기도하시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우리의 죄를 사하시고 또 우리를 깨끗하게 정결하게 하시며 또 우리의 일상 속에서 매일매일의 삶 속에서 영원한 안식을 주신 예수 그리스도 우리 주님을 온전히 누리며 그리고 우리 이웃과 나누며 더불어 살아가게 하여 주시니 감사합니다. 우리에게는 그 날이, 속죄일이 바로 주님께서 우리를 구원하신 날이며 이제는 오늘이 매일매일 주님과 동행하는 그 날이 바로 우리에게 욤키퍼와 같은 바로 그 속죄 이름을 고백합니다. 주님, 그런데 이 모든 일에 나의 힘이나 나의 공로로 된 것이 없음을 인정합니다. 주님께 거저 받았음을 고백합니다. 주님, 이제는 거저 받았으니 주님의 이 은혜를 그날 오늘 후히 나누는 자로 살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마음을 겸비하여 겸손하게 우리 마음을 스스로 괴롭게 하며 정말 하나님 앞에 겸손한 마음으로 날마다 나아가게 하여 주시옵소서. 감사드리며 겸손의 왕이신 예수 그리스도의 이름으로 기도드립니다. 아멘.